Go hi hi.
강발, 연사 모드 변경키 B래요.
Hi. 아, 그래요? B? 오케이, 알았어요. 여기 어디야? 안녕. Hi요. Hi. 어디가? 같이 가자, 얘들아. 너희들이랑 같이 가고 싶어. 그래! 야! 몇 명이요, 이거? 하나, 둘, 셋. 어? 에? 어떻게? 니들 왜 가만히 있냐? 어? 얘들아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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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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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덤벼! 야, 기다려. 도움닫기.
배그 1 vs 옵치 랭커 달성 차례차례 줄서서 베팅하세요.
야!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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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! 일로와, 이 자식아! 야, 일로와! 야! Hey! Hey, guys! <laughs> Hey! Hey! Wait a minute! Hey! Hey, yo! Hey, you my friend! 야, 일로와! Hey! Hey, guys. 야, 저 달리기 왜 이렇게 빨라? 뭐야? 야, 저거 뭐야? 부스터 쓴 거야? 뭐야? 저거 왜 이렇게 빨라?
빨리 윈스턴의 테슬라 캐논 찾으세요.
야, 쟤 왜 이렇게 빨라? 야, 왜 이렇게 빨라? 뭐야? 어떻게 한 거야? 야, 야, Hey, 1등! 1등아. Hey? Hey, 잠깐만. 야, 어디가? 일로와. 일로와. 야, 잠깐만. 너 거기 들어가지 마. 너 거기 들어가면은 안 돼. 그렇지. 야, 잠깐만. 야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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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<laughs> 야, 주먹 그래. 야, 내놔. 어, 야, 어! <laughs> 잠깐만. 야이씨. 야. 아. 아니, 잠깐만. 나 물건 줍고 있었잖아요. 상도덕이 없어? 아, 진짜로. 그래도 그거 아세요? 제가 배틀그라운드 2일차인데 1kill 했습니다. <laughs> 1kill 했어요. 여러분들 1kill 했어요. Nice!
<laughs> 그랬어요. <laughs>
응 바보하마.
아이, 아.